요새 시장에 가면 멍게가 한참 나오는데, 멍게는 사실 그냥 회로 먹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다른 손질 필요 없이 깨끗이 씻어서만 먹으면 되는데, 마트에 가도 다 이렇게 손질돼서 이렇게 봉지에 담겨져 있는 거. 한 봉지가 삼백 그램인데 이 물을 빼고 나면 알맹이가 백오십 그램이더라고. 그래서 일단 두 봉지를 사서 하나는 소금에 살짝 절였다가 한 시간 정도 지나서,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할 적에 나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이 이 자체가 바닷물에서 나온 거라서 간도 간간하고, 그러니까 요거만 깨끗이 씻어서 물기 쫙 뺀 다음에 썰어서 밥 위에 올려서 먹는 거 두 가지로 다 보여주려고. 요거는 소금에 지금 한 시간 전에 절여놨던 거 일단 쭉 빼서 물에 요거 한 번만 씻읍시다. 이 정도. 그래서 요거 워낙에 깨끗하게 나왔지만 그래도 집에서 생수에 헹궈서 물기 빠진 다음에, 사실은 요걸 가장 제맛을 느끼려면 다른 거 그거 많이 없이 멍게에다가 참기름 정도 그렇게 해서 먹는 게 가장 멍게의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한 시간 전에 절여놨던 거, 그래서 요 두 가지 종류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를 그냥 따뜻하게 갓 지은 밥 위에 요대로 올려서 <laughs> 그냥 참기름 약간 정도 이렇게 하고, 굳이 뭐를 조금 더 넣는다면 김가루 정도. 예. 요렇게 해서 비벼 먹으면 사실 가장 멍게의 향을 느낄 수 있고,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제일 맛있다고 느끼는데, 시중에 멍게 비빔밥집에 가면 채소가 많이 올라가지. 여기 있는 채소 다 넣을 필요는 없고 이렇게 무순 정도 깻잎 이렇게 하면 채소를 또 많이 먹을 수 있는 이점이 있지. 미나리 이렇게 해서 이 위에 멍게, 김가루, 참기름 둘러주고, 초고추장은 자기 입맛대로 짭짤한데 굳이 간 봐가면서 요렇게 해서 먹는 방법도 있고, 요거 지금 생멍게 갖고 먹는 방법 두 가지. 그리고 요거 한 시간쯤 절여놨던 멍게, 멍게 젓갈 담는 법. 이 크기는 자기가 알아서 적당히. 요거 지금 한 봉지 백오십 그램에 고춧가루 한 숟갈 정도. 이거야말따나 뭐 자기가 매운 거 좋아하면 더 넣을 수도 있고. 그리고 나는 사실 멍게 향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마늘 같은 거 이런 거를 가능하면 안 쓰고 싶은데, 어, 그거는 자기 입맛대로. 대체적으로는 보니까 조금 넣더라고 사람들이. 나는 멍게를 먹을 땐 가능하면 다른 거를 양념을 거의 안 쓰기를, 그건 우리 집 입맛이고. 설탕 조금. 아, 그리고 요거 이제 아까 소금에 살짝 절였지만 액젓 한 티스푼 정도? 이렇게 해서 생멍게보다는 이거를 더 많이 해. 음, 시중에서는. 우리도 이거 밥 위에다 올려봐야 되겠네.
네.
요걸 밥 위에 올려서 그냥 멍게만 확실하게 멍게 맛을 많이 느끼고 싶으면 지금 요 정도 밥이면 뭐 다른 거 더 첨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참기름 정도. 여기 무칠찌개는 참기름. 참기름은 항상 먹을 때 넣는 거지, 여기 미리 버무려 놓으면 나중에 그 시간이 지나면 참기름에서는 좀 맛이 떨어져. 그래서 참기름과 통깨는 항상 먹기 직전에 이렇게 넣어서 음, 멍게만 확실하게 하나 나는 먹고 싶다. 아니면 이제 흔히 어떻게 이 비싼 멍게를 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나. 그러니까 이제 부재료와 함께 두루두루 맛보고 좀 푸짐하게 먹고 싶으면 채소 넣고, 채소는 있는 대로요. 미나리, 뭐 깻잎, 상추 다 괜찮아요. 어울리니까. 이렇게 채소 넣고 넣고 이렇게 비빌찌개는 보통 초고추장을 조금 더, 채소가 있기 때문에 이 간만 갖고는 안 돼. 딱 한 시간 정도 소금에 절였다가 물기 좀 뺀 멍게로 멍게 젓갈, 즉석 멍게 젓갈 담아서 음, 멍게 비빔밥하고 지금 두 종류로 해본 거지. 응, 이렇게 해서 사다가 평, 지금 한창 나오는 때니까 멍게 비빔밥 해서 드셔보세요.